Die.
죽었어.
하프.
Die.
타짜 AI 다운로드
콜.
Die.
완료.
빙.
Die. 광땡이라도 들었디야.
죽어.
하프.
죽습니다.
콜.
아이고, 무시라.
콜. 콜. 빙. 쿼터.
죽었어.
Die. 다들 별거 없나 봐요. 어? 하프유.
죽었어.
Die.
하프유.
콜.
콜. 좋네. 콜.
올인.
Die. 콜. 18 광땡이란게요.
구사.
뭐 이 맛을는 아니것이요?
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것 같은 하루네요.
하프유. 콜.
콜.
죽어.
이거 이겨야 되는디. 콜.
Die.
장빙 사땡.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Die.
빙.
하프.
하프유.
Die.
Die.
하프.
콜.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콜.
알리.
좋네요. 사땡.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하프유.
콜.
콜.
Die.
하프.
콜.
콜.
콜. 빙.
Die.
콜.
자, 죽을 사람은 죽고.
Die. 콜. 세리요.
장빙! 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 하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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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면 콜 해야지.
자, 죽을 사람은 죽고.
Die.
궁금해도 꼭 참아요. 죽어.
빙. 하프유.
걸쭉하게 막걸리 한 잔 먹고.
콜. 이거 이겨야 되는디. Die.
받아 벗어.
Die.
이런 건 고맙지. Die.
죽어.
빙.
죽었어.
콜. 하프유.
짠하게 좋네요.
하프유. 하프. 콜.
땡이에요.
알리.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하프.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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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빙.
다이.
콜.
죽었어.
다이.
여섯 끝, 여덟 끝.